자, 그러면 이제 727번도 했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지금 유형별로 그 내용을 정리하는 거니까 이따가 클리닉 시간에 쫙 그 문제 풀다가 질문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유형 5번까지 체크를 했죠. 자, 그럼 이제 유형 6번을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최다빈출 왕중요로 한번 가볼게요. 733번 봐봐요, 여러분들. 자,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 함수 733번입니다. 자, 함수 fx가 있는데 얘가 이 fx가 지금 4x 세제곱, 자, 그런 다음에 플러스 3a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1차 항이 없네. 근데 얘가 x equal 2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7을 가진대요. 자, 여기서 정보 하나. 자, 그러면은 2를 대입하면은 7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x equal 2에서 극소값이라고 그랬으니까 f'2가 얼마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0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일단은 얘를 갖다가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f'(x는 어떻게 되는 거야? 12x 제곱, 그런 다음에 플러스 6ax 이렇게 되는데 2를 대입하면 0이 나온대. 자, 그래서 f'2는 어떻게 됩니까? 48 플러스 12a인데 얘가 0이 나온다. 알겠다. a가 지금 마이너스 4구나. 그러면 다시 fx를 써줄 수가 있죠. 자, 그럼 fx는 어떻게 되는 거야? 4x 세제곱. 그런 다음에 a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2x 제곱 플러스 b인데 여기에다가 2를 대입하면 7이 나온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f2 해보면은 어떻게 돼요? 2 대입하면은 4, 8에 32 마이너스 48 플러스 b. 얘가 얼마가 나온다? 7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즉 b-16이라는 게 7이 나오니까 알겠다. b라는 애가 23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서 그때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fx의 극대값을 구하라고 그랬거든. 자, 그러면은 이 도함수를 다시 한번 써봅시다. a가 마이너스 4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12x 제곱 마이너스 24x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요? 12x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지금 0에서 0이 되고 2에서 0이 되잖아. 도함수가 증가, 감소, 증가니까 자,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아, 0에서 극대값을 갖고 2에서 극소값을 갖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F0은 얼마가 나와요? 저기다 0 대입하면은 지금 B가 나오는데 그게 지금 23이라고 알려줬으니 아, 그래서 극대값은 얼마가 나오게 된다? 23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는데 얘들아, 극소값이 마이너스 7이잖아. 그거 좀 잘못 썼으면 알려주지. 그러면은 다시 구해야 되겠네. 얘가 마이너스 7이니까 b는 얼마가 나와요? 9가 나오지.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극대값은 얼마가 나와? 9가 나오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아니, 극소값을 그 7이라고 잘못 썼으면 마이너스 7인데요. 그거 말 좀 해주지. 아이, 참네.
마지막에 그 누구의 말로 끝났어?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체크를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유형 7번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유형 7번. 지금 743번을 보도록 합시다. 자, 743번 문제, 유형 7번이죠. 함수 fx가 있는데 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 2에서 극대값을 갖고요. 그런 다음에 1에서 극소값을 갖고 그 다음에 어딜 지나요? 원점을 지나요. 그래놓고 이때 fx라는 애의 모양을 보니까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2x 세제곱, 2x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bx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구해야 될 건 a값, b값을 구해줘야 돼요. 그래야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럴 필요가 없구나. 지금 명확하게 극대값, 극소값을 갖다가 죄송합니다. 말을 갖다가 좀 실수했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극대를 갖고 1에서 극소를 갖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A값, B값을 구해야지 극대, 극소의 합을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도함수를 갖다가 구해보는데 얘가 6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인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0이 나오고 1을 대입하면 0이 나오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떻단 얘기예요, 여러분들? 얘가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전개를 해보면은 x제곱 플러스 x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2 요렇게 될 테고, 그러니까 얘는 6x제곱 플러스 6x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12. 아, 그럼 2a가 6이니까 a는 3이고 b가 마이너스 10이구나. 그러면 이 fx를 다시 쓸 수 있잖아요. 2x 세제곱 그런 다음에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12x라는 요런 모양이 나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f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한 거랑 그 다음에 fx에 1을 대입한 거, 이거 두 개를 더하란 얘기예요. 그러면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이 나와주겠죠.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넘어가면은 자, 이제 함수의 극대극소와 접선의 방정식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747번 그 최다빈출 왕중요로 한번 해설을 해볼게요. 자, 747번을 봐보도록 합시다. 자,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은 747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있대요. 자, 그러면은 fx가 뭔지 모르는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거 하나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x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놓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가조건을 보도록 합시다. x equal 1에서 극대값이 3이다. 자, 그 가조건을 갖다가 해석을 해보면은 f1이 3이고 f'1이 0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런 다음에 나 조건을 보면 곡선 여기 위에 점 x equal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5다. 자, 나 조건은 이 얘기죠. 그래서 f'2가 얼마가 된다? 지금 마이너스 5가 된다. 요 두 가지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은 얘를 갖다가 미분을 해보도록 합시다. f prime x를 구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요렇게 미분이 되는데 여기에 1을 대입하면 0이 나온다라고 그랬어요. 1을 대입해보면 3 플러스 2a 플러스 b는 0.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식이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이다. 이게 우리가 써먹어야 되는 첫 번째 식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f'2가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마이너스 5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2를 대입하게 되면은 12 플러스 4a 플러스 b인데 얘가 마이너스 5래요. 그러면은 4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7이 되더라. 이게 우리가 써먹어야 되는 두 번째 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연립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쪽에다 쓸게요. 그래서 4a 플러스 b라는 애는 마이너스 17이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에 2a 플러스 b라는 애가 마이너스 3이니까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은 2a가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14. 알겠다. A는 얼마? 마이너스 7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 그거를 다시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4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이니까 아, b는 11이겠구나. 그러면 여기서 fx를 다시 써줄 수 있겠죠? 지금 x세제곱, 그런 다음에 a가 마이너스 7이죠. 마이너스 7x 제곱, b가 11이라고 그랬잖아. 플러스 11x, 그런 다음에 플러스 c인데 여기서 분명히 1 대입하면 얼마 나온다고 그랬어? 3 나온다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1을 대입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1 마이너스 7 플러스 11 플러스 c. 그래서 요거 빨리 계산하면 얼마니? 5 플러스 c인데 3이 나왔다. 알겠다. c는 얼마? 마이너스 2구나. 그래서 fx를 다시 써보도록 하죠. fx라는 건 결국 어떻게 돼? X세제곱 마이너스 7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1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 자, 문제에서 요구한 바는 뭐예요? F2의 값. 그러니까 여기다 2를 대입하라고 그랬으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줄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유형 9번까지 하면은 딱 맞을 것 같은데 유형 9번 여러분들 좀 눈여겨보셔야 돼요. 그리고 토요일 날이 유형 10번서부터 하게 될 것 같은데 유형 10번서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극대극소를 갖다가 빡세게 다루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clears throat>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유형 9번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749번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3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가 x축에 접할 때 F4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단 a는 0보다 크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749번 문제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3차 함수가 있는데 fx 얘가 지금 뭐라고 그랬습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3a x제곱. 자, 그런 다음에 플러스 4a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네요. 근데 얘가 x축에 접한대. 자, 어찌되었든 간에 그 그래프의 모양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나는 뭐를 구할 수밖에 없다? 도함수를 구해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미분을 해봤더니 3x제곱 마이너스 6ax가 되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인수분해했더니 3x의 x 마이너스 2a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런데 분명히 a가 양수라고 그랬거든요. 문제 조건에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2a가 되겠죠? 그러면 도함수 값이 여기는 양수, 음수, 양수. 자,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제 0을 대입했을 때의 함수값을 알아봅시다. 0, 얼마가 나와요? 4a가 나와요. 그런데 분명히 여기서 a가 양수라고 그랬기 때문에 얘가 x축 위의 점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극소가 x축 위에 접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라는 얘기죠. 얘가 x축에 접한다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극소값이 얼마란 얘기예요? 0이란 얘기예요. 극소값이. 자, 그러면 2a를 대입하면 0이 나온다. 자, 여기다 하겠습니다. fx에다가 2a를 대입했더니 얘가 2a의 전체의 세제곱 마이너스 3a 곱하기 2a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4a인데 얘가 0이 나온대요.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8a 세제곱 마이너스 12a 세제곱 그런 다음에 플러스 4a. 그러면 얘 같은 경우 마이너스 4a 세제곱 플러스 4a는 0이 되더라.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양변을 갖다가 어차피 마이너스 4로 나눠도 상관없겠죠. a 세제곱 마이너스 a는 0. 그러면 인수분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a 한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1은 0. 알았다. a는 0이든지 a는 1이든지 마이너스 1이든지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구나. 그런데 a가 뭐라고 지금 문제에서 양수라고 그랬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결국에 a가 1이라는 걸 얘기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 요구한 바는 뭐냐 하면은 결국에는 fx가 a가 1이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예요? 뭘 구하라고 그랬지? 아, F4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대입해서 답을 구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얼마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그러니까 토요일 날 유형 10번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8강이실 거죠, 저희가?